여기 가까이 이 Calvary chapel 골든 스프링이라고 있습니다. 웨스트 코비나 골든 스프링에 라울 리즈라는 목사님이 계세요. 그 목사님이 원래 칠레 출신 목사님이신데 broken family에서 자라셨어요. 아버지가 엄마 맨날 때리고, 그리고서 막 아버지가 엄마 때릴 때 막 자기도 크다고 막 싸워갖고 아버지가 막 자기 때리려니까 아버지한테 너 나 건들기만 하면 지금 붙잡고 있는 식칼로 너 죽여버린다 막 이러면서 그렇게 싸웠던 막 그런 사람인데 엄마하고 아들이 도망와서 미국에 와서 생활을 했어요. 그런데 뭐 워낙 상처가 깊이 있으니까 이 고등학교 다니다가 고등학교 다니는 어떤 여자를 만났는데 그 여자하고 그냥 그냥 자버렸어. 그래서 임신이 돼버렸네. 그래서 그냥 할 수 없이 결혼을 하게 됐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인지 몰라도 그 결혼한 아내가 선교사님 딸이에요. 그걸 뭐 어떻게 은혜라고 얘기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지금은 결과가 은혜가 됐어. 예, 예, 결과가 선교사님 딸하고 얘기했는데 그 선교사님들이 정말 마음이 좋으세요. 집에 오면은 그 사위를, 그 젊은 사위를 이렇게 껴안아줘요. 교회 당연히 안 가죠. 껴안아주고 내 아들이라고 막 이러고 가면 집에 가면요 아내 또 때려요. 네 아버지는 뭔데 왜 나 맨날 사랑한다 그러면서 때리 저기 껴안아주냐 그러면서 아내를 때려요. 막 그리고 또 쿵푸 마스터예요. 그런데 반지 안 끼고 다녀. 그러고 나서 맨날 딱 써갖고 끝나고 나면 여자가 갖고 Master, can you give me a ride? 그럼 Sure. 그리고 딱 데려가서 호텔로 데려가요. 근데 꼭 하는 게 있어요. 집에 전화를 걸어요. 자기는 바람 피면서 꼭 전화를 걸어요. 집에 와이프 있나 없나. 근데 하루는 이 대화를 나누는데 옛날 앨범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이 라울리스 목사님이 그때는 목사 되기 전이죠. 라울리스 목사님 앨범을 보면서 You know what? This was, this was my first girlfriend. This was second girlfriend. I was really famous. 그러면서 막 자기 장난을 자랑을 하는 거예요, 앨범. 그 지금 같이 뭐 이 컴퓨터 앨범이 아니에요. 이런 두꺼운 그냥 regular 앨범 넘기면서 그랬더니 아내 되신 분이 어, 어, I had a boyfriend too. 그리고 앨범을 딱 피더니 This was my first boyfriend. 그리고 이제 막 얘기하는데 막 얘기하고 막 웃고 있는데 갑자기 라울리스 목사님 앨범을 자기 앨범을 탁 들더니 그거로 그냥 여자를 뒤통수를 팍 친 거예요. 여자가 그냥 거기서 쓰러졌어요. 막 멍이 들었죠. 막 엄청 맞았어요. 그러고서 자기는 또 바람피러 나갔어요. 뭐 그 가정 속에서 라울리스 목사님이 죽이려고 샷건을 갖고 있다가 여자는 도망쳐 나오고 또 다시 들어갔는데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만났어요. 그런데 지금 하나님의 사랑을 만나서 그렇게 변화돼서 라울리스 목사님으로 캘버리 채플 골든스프링 목사님으로 계시지만은 여러분 왜 자기는 막 그렇게 얘기하면서 그래서 막 웃다가 아내가 보여주는데 왜 그런 모습을 보여요? 그 속에 분이 쌓여 있기 때문에 그래요. Rejection. 그 집안에서 아버지로 엄마로부터 받았던 그 rejection 때문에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사랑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바람을 피면서도 아내를 언제나 있는지 없는지 check up하는 자기의 마음의 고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안에 있는 분을 컨트롤하지 못하니까 그렇게 표현해낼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 속에 rejection이 있고 거절감이 있고 상처가 있으면은요, 나도 모르게 그런 모습들이 나옵니다. 화냈다고 다 그렇다고 또 오늘 말씀 들었다고 화만 내면 너 거절감 있지? <laughs> 그렇게 얘기하지 마세요. 그렇지 않아요. 그러나 나도 모르는 나만의 상처들, 내가 갖고 있는 아픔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아픔을 딜하지 않고 주님 앞에 내놓지 않으면은요, 우리는 언제나 쉽게 화를 내고, 화를 내는 표현의 방법이 다를 뿐이지 내 속에서의 화는 변하지 않고 계속 남게 되는 겁니다. 가인이 왜 그렇게 쉽게 성경에서는요, 어, 분했다, 나중에 아벨을 죽였더라, 그렇게 간단히 표현했을까요? 그 속에 쌓여있는 것들이 있었을 겁니다. 자기가 컨트롤할 수 없는 부분들. 또 우리들이 얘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억울하다. 억울하다. 대체 내가 뭘 잘못했냐? I, I didn't do anything wrong. 근데 내가 왜 이런 대접을 받아야 돼? 이런 억울하다라는 fair, unfair에 대한 마음을 계속 갖고 있으면은요, 일이 일어날 때마다 반응을 하게 됩니다. 또 하나는요, self, low self-esteem이에요. 자존감이 낮아서입니다. 사무엘상 십팔 장 팔 절 말씀에 보면은요, 사울이 이 말에 불쾌하며 심히 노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이 말씀이 아닌데 아마 제가 잘못 이 적었나 보네요. 사무엘상 십팔 장 팔 절 말씀이 이 말씀이 아닌데 제가 잘못 했던 것 같아요. 어, 이 말씀이요, 사울이 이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했다. 이게 무슨, 무슨 얘기냐면요, 다윗이 전쟁에서 이기고 들어왔습니다. 들어오는데 여자들이 다 모이더니 다, 사울이 죽인 사람은 천천히요, 다윗이 죽인 사람은 만만이다. 이 말을 듣고, 아, 내 부하가 정말 이렇게 좋은 사람이 있구나라고 생각 못하고 그 말을 듣고서 화가 났다라는 거예요. 여자들도 좀 문제가 있어요. 그냥 어 다윗, 어 위대한 장군 그러고 끝나면 되는데 거기다가 왜 사울을 집어넣어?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다. 비교하는 것. 여러분, 이 비교당할 때, 이 self-esteem이 로우 되면은요, 이 비교당할 때 그것이 다시 일어납니다. 여러분, 키 작은 사람은요, 키 작다고 얘기하면 상처 계속 받습니다. 화납니다. 왜? 내가 키 작은 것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자기가 안에서 불편하다고 생각되는 부분들을 자꾸 집어서 얘기를 하면은 사람 화가 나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옆에 사람 비교해 보세요. 누가 좋아하나? 쟤는 저런데 너는 왜 그러니? 라고 한번 얘기한다면요, 바로 금방 싸움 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그 교회는 좋은데 우리 교회는 왜 그래? 이렇게 비교하기 시작하면요, 그럼 기분 나빠지죠. 화나지요. 저도 그럴 거예요. 어이, 어, 지난주도 얘기했지만, 어휴, 어떤 목사님 말씀 너무 짧으면서도 좋던데, 어, 왜 손 목사님은? 거기까지만 얘기해도 벌써 여, 여기 올라와요. 이렇게 조금씩.
그럼 저도 그렇게 하죠. 아니, 다른 교인들은 말씀 들을 때 아멘도 잘하고 그냥 일찍 와서 다 앉아있고 막 다 그런다는데 우리 교인들은 뭐 이러면 또 여러분 뭐야 대체 이렇게 또 돼요. 여러분, 비교라는 것은요, 이 사람을 화나게 합니다. 그리고 내 속에 self, low self-esteem이 있으면 그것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일어나요. 제가 언급한 이 세 가지뿐만이 아니라 우리들 삶 속에서는 그런 일들이 참 많이 일어납니다. 여러분을 화나게 하는 이유는 뭐예요? What's the reason that makes you angry? 나는 잘 화를 안 내요. 그런데 요걸 건드리면 화가 나요 하는 거. 아마 여러분들 한두 개씩 다 있을 겁니다. If you know that, now this is a time to conquer that weakness that we have inside. 바로 내 속에 있는 그것을 이제 이겨야 할 때예요. 사랑은, 사랑은 성내지 않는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내지 않는 것이 아가페 사랑이라면 내 속에 있는 그런 것들을 하나님 앞에 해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요한복음 오 장 육 절에 보면은요, 예루살렘의 베데스다 못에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있습니다. 그에게 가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낫고자 원하느냐? 그럴 때 그 사람이 내가 낫기를 원하나이다라고 얘기해요. Yes, I want to be healed. Same thing. 하나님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네가 정말로 네 속에 있는 너의 어려움들, 아무도 알지 못하는, 너도 어떨 때는 모르고 있었던, 그래서 너도 모르게 그런 부분 속에서 일어나는, 나도 모르게 일어난 그런 앵글들을 이제 네가 다 치유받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거하고 싶으냐라고 물을 때 여러분이 주님, 나도 그렇게 주님의 사랑 가운데 머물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고백할 수 있다면은요, 하나님이 오늘 이 시간 여러분에게 그런 하나님의 사랑으로 오늘 여러분을 만져주실 겁니다. 여러분이 마음을 열고 원하신다면은요, He's gonna do it. But you have to willing, you, you have, you have to be willing to be healed. 여러분 삶 속에 갖고 왔던 여러분만이 아는 여러분만의 아픔, 상처들, 이제 주님 앞에 다 내려놓고 그렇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잠언 십육 장 삼십이 절 말씀 봤더니요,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우리 잠언 십육 장 삼십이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Better a patient man than a warrior, a man who controls his temper than one who takes a city. 도시를 뺏는 자보다 자기의 temper를 컨트롤할 줄 아는 사람. 그는 내 인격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Only love of God. 아가페 사랑만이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